자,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마스크를 좀 벗고 할게요. 안경을 벗어. 일단 이제 김포 조금 보셨어요? 김포? 김포 저도 그 토지로 보는 거는 처음 와봤는데 상당히 좀 신비로운 도시더라고요. <laughs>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서울과 북한이 맞닿아 있는 도시. 예, 좀, 이런, 저도 이제 공부하면서 좀 놀랬던 게 위로 이제 지도를 이렇게 보잖아요. 위로 딱 가니까 개성이 있는 거예요. 요거 딱 넘어가면 북한이구나. 예, 그래서 좀 신기했어요. 예. 그래서 김포가 이제 서울과의 접근성이 되게 좋죠. 그리고 김포공항이 우리가 지금 김포공항역에 있는데 서울에 있는 <laughs> 마치 김해공항이 부산 강서구에 있고 김포공항이 서울 강서구에 있고, 예, 좀 김해 같은 곳 부산 사람이 이해할 때는, 예, 좀 이런 특징이 있고, 또 얘가 서울과의 접근성이 좋아서 뭔가가 물류 창고나 공장이나 이런 게 들어서기에는 좋은데 또 북한과도 맞닿아 있으니까 땅값도 좀 쌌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게 남쪽과 북쪽이 딱 명확하게 좀 나뉘어져 있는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런 거를 직접 이제 눈으로도 좀 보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금단면이 원래 김포였잖아요. 근데 인천 서구로 뺏겼거든요. 검단 신도시, 아, 금단이 아니고 검단면이. <laughs> 그래서 검단이 이제 뺏기다 보니까 재정 자립도가 확 낮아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김포에서는 빨리 일자리를 창출시켜서 재정 자립도를 높이고자 하는 이런 게 있거든요. 그리고 수도권은 항상 볼 때 수도권 정비계획법을 잘 봐야 돼요. 수도권 정비계획법상 한강보존권역, 여기는 한강 수계가 있기 때문에 개발하기가 힘들어요. 그 다음에 과밀 억제권역, 서울 중심으로 거기는 인구가 늘면 안 되니까 또 개발하기가 힘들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성장관리권역이 이제 개발을 할 수 있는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김포가 성장관리권역에 또 들어가기 때문에 좀 개발을 할 수 있는 땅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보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과거의 큰 호재가 김포 한강 신도시잖아요. 그 다음에 골드라인이 이제 바로 여기 그 김포공항까지 들어오는 지하철이 들어왔고, 앞으로 이제 들어올 게 GTX D 노선이 있거든요. 요거는 아직 불명확한지 아직 그렇게 호재 영향을 좀 많이 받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윤석열 정부에서 이제 GTX 라인을 계속 하고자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좀 염두에 두고 보면 좀 좋을 것 같고요. 이제 토지로 보면 제2외곽 순환 고속도로가 이제 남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 IC가 들어오는 지역들 좀 집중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임장을 다니는 이유가 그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요. 제가 항상 이야기하다시피 시간을 사기 위해서거든요. 시간을 사기 위해서. <laughs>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 지금 이제 토지의 가장 큰 호재 중에 하나가 3기 신도시의 보상금이 많이 풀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3기 신도시가 들어오면 어느 지역의 땅값이 오르고 어느 타이밍에 얼마큼 오를까, 이거를 봐야 되잖아요. 근데 그냥 예측할 수가 없어요. 과거에 신도시가 들어오면서 그 주변 지역이 어떻게 올랐는지를 보면서 우리가 예측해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치 이제 김포의 남쪽, 남동부 쪽은 마치 남양주 같은 곳, 이제 한강 신도시가 있으면 우리 왕숙 신도시가 들어오듯이 그런 곳이고, 북쪽은 이제 시골 지역이단 말이에요. 농촌 지역인데 거기가 마치 포천 같은 곳이단 말이에요. 그러면 한강 신도시가 들어오면서 북쪽에 땅값이 얼마나 올랐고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좀 보는 거예요. 그러면 남양주에 신도시가 들어오면 포천의 땅값이 어떻게 움직이겠다, 이렇게 좀 예측할 수가 있거든요. 그걸 또 염두에 두고 좀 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조를 짰던 게, 일단은 주로 이제 우리가 토지 스터디이기 때문에 주로 이제 북쪽 지역을 나눴어요. 북쪽 생활권을 나눴는데, 그 가기 전에 요 남부 생활권 있죠. 그러니까 신도시들을 보면서 가야 돼요. 신도시들을 보면서 가고, 각자 이제 맡은 지역을 먼저 보고 와도 되고 후에 보고 와도 되는데, 이제 GTX가 들어가는 라인 있죠. 그쪽도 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유가 된다면 거기에 상가 빌딩 같은 것도 좀 뭐 한번 시세를 찍어 보거나 부동산을 들어가 보거나 이런 것도 좋을 것 같고, 자, 마지막 그 자료에서 마지막 장에 제가 그 행정구역이랑 지역 다 나눠 놨잖아요. 보자. 지명이 익숙치가 않아 가지고 가는 길에 한강 시네폴리스랑 한강 MCT, 여기 이제 바로 한강변에 있거든요. 예, 이런 것도 좀 둘러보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GTX가 저기 어디고 장기역에 들어오죠. 예, 장기역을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아직 그 가격 영향은 좀 덜 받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우리가 북쪽 지역에 있는 지금 IC 들어오는 것 그 기억해 놓으셨어요? 예, 서김포 IC하고 화성 IC 들어오거든요. 예, 그쪽 좀 봐야 되고, 그다음 장기역 봐야 되고, 그리고 자, 앞으로 좀 많이 북쪽을 성장시키기 위해서는 중심에 있는 1조는 우리가 우리 조인데 양촌읍을 볼 거거든요. 양촌읍은 남부 생활권에서 딱 마지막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걸 포인트로 해서 봐야 되고, 그 다음 통진읍은 이제 앞으로 도심에 들어가는 곳이잖아요. 이제 북부를 살리기 위해서는 통진읍이 반드시 개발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제 기반 시설이 통진읍을 중심으로 이제 발전이 될 거예요. 그걸 포인트로 보고, 그다음에 남쪽에 대곶면이 있는데 이 대곶면이 인천에 가깝잖아요. 그래서 이 검단이 뺏겼잖아요. 그래서 대곶면 일대에 일자리를 많이 창출시키고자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시 인천으로 뺏겼던 인구를 뺏어오고자 하고, 인천으로 뺏겼던 공단을 대곶면에 공단을 만들어서 산단이나 이런 걸 만들어서 다시 뺏어오고자 한단 말이에요. 그걸 포인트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하성면은 이제 제2외곽 순환도로 중에서 IC가 들어가니까 그걸 보고, 월곶면은 이제 북한 바로 밑에 <laughs> 그래서 아마 땅값이 좀 저렴하지 않을까, 그래서 영향이 퍼져서 퍼져서 가지 않을까 이래 싶은데 그걸 이제 포인트로 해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돌아와서 이제 서로 정보 교류하고, 네, 이렇게 보고 이제 또 이따 뵙겠습니다. 네.